네, 반갑습니다. 한 주 잘 지내셨어요? 예. 자, 구백칠십사 회 복기 분석, 그리고 구백칠십오 회 추첨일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복기 분석은 먼저 하고요. 자, 이번에, 어, 구백칠십사 회 당첨번호가 일 번, 이 번, 십일 번, 십육 번, 삼십구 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삼십이 번, 그리고 사십사 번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맥을 잡았던 번호, 예, 맥을 잡았던 번호, 자, 한번 볼게요. 자, 삼 번을 맥을 잡았죠. 예, 삼 번을 맥을 잡았는데 이렇게, 어, 주변의 수, 삼 번의 주변의 수에서 이 번이 나왔죠. 근데 이 번은 예상번호로 안 잡았죠. 예, 예상번호는. 근데 이 번이 나오면서 일 번을 데리고 나왔어요. 어, 이 번이 나오면서 일 번을 데리고 나왔어요. 어, 그런데, 에, 일 번이 내가 안 나온다고 누구한테 내가 이야기했어요. 근데 십일 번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이야기를 했고, 어, 십일 번, 십일 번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이야기했고, 일 번은 나올 가능성이 조금 부족하다. 왜 그러냐면은 주변의 수에서 일단 벗어났거든요. 주변의 수에서 벗어나가지고 일 번은 좀 일 번보다는 십일 번이 나올 확률이 높다 했는데 일 번이 나오고 십일 번도 나왔네요. 어, 누군지 아시죠? 에, 장기분시. 어, 장기분시 할 때 내가 일 번이 나올 확률이 조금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십일 번이 지금 나왔고, 어, 그 다음에 십칠 번을 맥을 잡았는데 십육 번이 나왔죠. 에, 그것도 역시 예상번호로 잡았던 번호고. 자, 여기서 삼 번, 육 번, 육 번의 주변의 수는 나오지 않았죠. 아, 육 번. 그러면 육 번의 주변의 수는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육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지금 나오지 않고 삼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이 번이 나오고, 어, 일 번을 이 번이 나오면서 일 번을 데리고 나오고, 그리고 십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십일 번만 이월이 됐고, 그 다음에 십칠 번 주변의 수에서 십육 번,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에서 십일 번과 십육 번, 에, 십일 번과 십육 번이 예상번호의, 예상번호에서 이 두 개가 나왔네요. 그죠? 예상번호에서 십일 번과 이 번은 예상하지 않은 번호지만은 삼 번의 주변의 수로서 이 번이 나오고, 예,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은 예상하지 않았던 번호, 예, 그렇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일단 맥을 잡았던 번호가 일단은 중요한 부-, 부분을 차지하죠.
자, 그 다음에 당번 지난 구백칠십삼 회, 구백칠십삼 회 이십이 번의 주변의 수에서 안 나오고, 이십사 번의 역시 주변의 수에서 안 나오고, 이십육 번의 주변의 수 역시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이 주변에 있는 수들은 다음에 구백칠십오 회 때 한 번 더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십일 번의 주변의 수, 삼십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삼십이 번이 어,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 네, 보너스 번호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칠 번의 주변의 수에서 지금 나오지 않았으니까 한 번 더 삼십칠 번의 주변의 수를 한 번 더 분석을 해야 되겠죠. 예, 그리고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사십사 번 나오고 사십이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번의 주변의 수 삼십이 번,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사십사 번, 그리고 사십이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삼십구 번. 그래서 예상했던 번호가 삼십이, 삼십구, 어, 사십사, 삼십이, 삼십구, 사십사가 그렇게 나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이번에 나왔던 번호가 예, 십일 번, 십육 번 예상했던 번호인데 십일 번과 십육 번, 그리고 어, 삼십이, 삼십구, 사십사 이렇게 예상했던 번호가 나왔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회차별로 이렇게 보면은 장기 이월에 장기 미출 번호에서 사십사 번이 나왔죠. 아, 사십사 번이 장기 미출 번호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오월달 당번에서는 나오지 않았죠. 예, 오월달 당번에서 어, 여기서 아마 십구 번이 나오리라고 봤는데, 어, 십구 번은 나오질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유월달 당번에서는 일 번이 나왔어요. 유월달 당번에서는 일 번이 나오고, 예. 자, 그 다음에 칠월달 당번에서 참 세, 네 개가, 네 개나 나왔죠. 십일, 십육, 이 번, 에, 삼십구, 십일, 십육, 에, 십칠 번의 이웃수로서, 십칠 번의 이웃수로서 나왔죠. 그래서 이 네 개가 삼 번의 이웃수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배열표를 이렇게 보면은, 에, 배열표를 보게 되면은 자, 이 번은, 이 번은, 에, 이 번은 지난 회차에 해당되는 번호 이십이 번이나 이십사 번 날일자 포석이 안 되죠. 일 번도 역시 날일자 포석이 안 되고, 어, 일 번, 이 번이 날일자 포석이 안 되고, 자, 십육 번도 십육 번은 삼십일 번, 지난 회차에 삼십일 번하고 날일자 포석이 되죠. 어, 삼십일 번과 날일자 포석이 됩니다. 자, 십일 번은 이십육 번과 날일자 포석이 되죠. 십일 번은 이십육 번과 날일자, 십육 번은 삼십일 번과. 예. 그 다음에 삼십이 번은 사십일 번과 날일자 포석이 되고, 어, 그리고 삼십구 번은 이십육 번하고 날일자 포석이 되고, 그 다음에 사십사 번은 삼십일 번과 날일자 포석이 되죠. 그래서 일단 맥을 잡았던 번호, 이 맥을 잡았던 번호에서는 십일 번과 십육 번 이 두 개가 나왔죠. 네, 이 두 개가 날일자 포석으로서 이렇게 나왔는데 일 번과 이 번은 날일자 포석이 되지 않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해서 지난 회차, 지난 회차의 당첨 번호와 이렇게 봤을 때 일, 이 번은 어, 날일자 포석이 되지 않지만은 십일 번과 그 다음에 십육 번, 그 다음에 사십일 번, 삼십이 번요. 예, 이렇게 되죠. 예, 그 다음에 삼십구 번은 이십육 번과 사십사 번은 삼십일 번과 이렇게 날일자 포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연간수로 이렇게 보면은 이십이 번의 연간수에서는 출연하지 않고 이십육 번의 연간수에서 십일 번, 이 번, 십일 번, 이십이 번, 삼십일 번의 연간수에서 십육 번, 사십일 번의 연간수에서 보너스 번호 삼십이 번, 사십이 번의 연간수에서 십일 번. 그래서 십일 번은 중복이 됐죠. 어, 중복이 된 상태인데 보너스 번호를 포함해 가지고 십육 번, 십일 번, 이 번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나왔죠. 어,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나왔습니다. 자, 추첨일을 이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네. 자, 이번에 어, 추첨 날짜. 아, 이번에 추첨 날짜가 어, 경진이었죠. 어, 경진이었습니다. 다음 회차 구백칠십오 회, 구백칠십오 회는 정해입니다. 예, 정해.
자, 정해, 정해. 다음에 구백칠십오 회, 어, 이거 잘못됐죠? 요거는 구백칠십사 회입니다. 자, 구백칠십오 회는 정해입니다. 정은 십일에서 이십 번까지, 해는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까지입니다. 자, 이번에 구백칠십사 회, 구백칠십사 회 경진에 해당되는 경에 해당되는 삼십일 번과 사십 번에서 삼십이 번과 삼십구 번에 나왔죠. 삼십이 번과 삼십구 번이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진에 해당되는 부분에서는 미출현 구간이죠. 예, 진에 해당되는 구간에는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십 번 단위는 출현하지 않고 경에 해당되는 삼십이 번과 삼십구 번, 그리고 구백칠십오 회 정과 해에 십일 번에서 이십 번, 그리고 해에 해당되는 사십일 번과 사십오 번, 요 구간은 꼭 또 분석이 돼야 되겠죠. 자, 이번에 당첨번호. 자, 일 번의 당첨번호였죠. 연간수가 삼십일, 육 번, 이십이 번. 예, 그 다음에 이 번 당첨번호, 연간수가 삼십이, 칠 번, 이십삼. 삼십이와 이 번은 같이 동반되어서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예, 연간수가 사십일, 삼십이, 이 번. 삼십이와 이가 십일 번하고 이렇게 같이 동반되어서 세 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삼십이 번은 보너스 번호이긴 해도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예, 십육 번 연간수가 일 번, 삼십칠 번, 칠 번. 일 번과 십육 번은 같은 동반수죠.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호가, 어, 네 개가, 어, 되고, 그 다음에, 어, 자, 삼십이 번, 보너스 번호죠. 삼십이 번, 연간수가 일 번, 팔 번, 이십삼. 일 번과 삼십이 같이 동반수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십구 번, 연간수가 팔 번, 삼십 번, 일 번. 일 번과 삼십구 번이 같은 동반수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사십사 번, 사십사 번 연간수가 십삼, 삼십오, 육 번. 이렇게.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연간수를 이렇게 쭉 보시면은, 자, 일 번의 연간수가 삼십일, 육, 이십이, 이 번의 연간수가 삼십이, 칠, 이십삼, 십일 번의 연간수가 사십일, 삼십이, 이 번, 십육 번의 연간수가 일 번, 삼십칠, 칠 번, 삼십구 번의 연간수가 팔 번, 삼십 번, 일 번, 사십사 번의 연간수가 십삼, 삼십오, 육 번, 삼십이 번의 연간수가 일 번, 팔 번, 이십삼. 이렇게 해서 각 연간수별로, 연간수별로 번호를 일단 하나씩만 한번 선정을 해보시면은, 선정을 해보시고, 거기에서 한 세 개, 네 개를 고정수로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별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자, 이번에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던 번호 중에서 맥을 잡아야 되겠죠. 자, 육 번의 주변의 수가 안 나왔죠. 예, 육 번의 주변의 수가 안 나왔으니까 육 번을 일 순위 번호로 보시고, 일 순위 번호로 보시고, 그 다음에 오 번과 칠 번, 오 번과 이 두 번호 중에서, 두 번호 중에서 예상 번호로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오 번과 칠 번 중에서 오 번이나 칠 번 이렇게 볼 때는 칠 번이 아무래도 조금 나은 경우도 있겠죠. 오 번보다는 이 두 번호, 왜 칠 번이 장기 미출수니까 한번 오래전에 안 나왔던 번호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두 개 중에서 하나를 보시고, 자, 중요한 거는 이십 번 단위예요. 이십 번 단위가 이번에 나오질 않았죠. 이십 번 단위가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이 주변의 수에서 나오질 않았습니다. 자, 이십이 번의 주변의 수, 이십이 번의 주변의 수에서 이십일 번, 이십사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이십일과 이십칠, 이십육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이십칠. 자, 이렇게 볼 때, 자, 그러면은 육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그리고 삼십칠 번. 삼십칠 번도 봐야죠. 삼십칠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삼십육 번과 삼십팔 번, 삼십육 번과 삼십팔 번 이 부분을 또 보셔야 되죠. 그래서 삼십칠 번, 그 다음에 이십육 번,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십이 번, 그 다음에 육 번, 이렇게 다섯 개 번호, 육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삼십칠 번 이 다섯 개 번호에서 번호를 한 개 정도만, 한 개 정도만 예상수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오 번, 칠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이 번호 중에서 오 번, 칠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중에서 번호를 한 개 내지 두 개, 그리고 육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삼십칠 번 중에서 한 개 내지 두 개, 그 다음 오 번, 칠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중에서 한 개 내지 두 개, 이렇게 예상번호로 잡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예상번호의 그 당첨번호, 당첨번호 주변에서 이렇게 본다면은 일단은 일 번의 주변의 수, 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사십삼 번, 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사십삼 번을 보시면 되고, 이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오 번, 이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오 번, 그 다음에 어, 십일 번, 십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좀 많죠. 팔 번, 십이 번, 십사 번. 어, 요렇게, 어, 세 개를 예상번호로 잡으시면 되고요. 십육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십오 번, 예, 십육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십오 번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삼십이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삼십삼 번, 그리고 삼십오 번, 삼십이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삼십삼, 예, 삼십오. 그 다음에 삼십구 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삼십팔 번. 예. 그러니까 삼십구 번의 주변에서 삼십육 번과 삼십팔 번, 삼십칠 번, 맥을 잡았던 번호 삼십칠 번의 주변의 수에서도 역시 삼십육과 삼십팔이 들어가죠. 이 삼십칠 번의 주변의 수에서도 삼십육, 삼십팔, 삼십구의 주변의 수에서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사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사십삼 번, 또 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사십삼 번, 이렇게 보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차별을 이렇게 보면은, 어, 회차별에서는 일단은 사 번이, 사십사 번이 요번에 나왔죠. 사십사 번이 나왔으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나올 수 있는 번호들이 좀 많네요. 팔 번도 있고 칠 번, 이십칠 번, 팔 번, 칠 번, 이십칠 번, 그리고, 아, 삼십오 번, 십오 번, 팔 번, 칠 번, 이십칠 번, 삼십오 번, 십오 번, 예, 그리고 삼십삼 번, 사십삼 번. 예, 좀, 어, 장기 미출수, 오월달까지를 장기 미출수로 본다면은 사십삼, 예, 삼십삼, 십오, 삼십오, 이십칠, 칠 번, 팔 번 이렇게 예상번호로 주로 잡으니까 일단은 한번 아무래도 이거 요 안에서 조금 나오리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유월달 당번에서 지금 일 번이 하나가 나왔죠. 일 번이 하나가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번호 십이 번, 십사, 이십사, 오 번. 여기에 지금 번호가 예상번호가 이 안에 구백육십팔 회 안에 예상번호가 이렇게 다 몰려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몰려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삼십팔 번이 있죠. 예상번호 삼십팔 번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 번호가, 자, 이십일 번, 예, 그리고 육 번, 육, 이십일 번, 육 번, 이십이, 이십육, 삼십칠, 예, 이십이, 이십육, 삼십칠. 이렇게 예상번호가 대충 잡힙니다. 자, 한 번 더 이렇게 점검을 해보면은, 어, 자, 일월달 미출번호 팔 번, 그리고 삼월 미출번호 칠 번, 이십칠 번, 그리고 사월 미출번호 삼십오, 십오, 오월 미출번호 삼십삼 번, 사십삼 번 요렇게 예상번호로 볼 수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구백육십팔 회에 있는 번호와 삼십팔 번 요렇게 다섯 개 번호가 예상번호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십일 번 그리고 육 번, 이십이, 이십육, 삼십칠 이렇게 예상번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쭉 이렇게 체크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쭉 해놨습니다. 이렇게 한번, 어, 이제 카톡에다가 이대로 올려놔 테니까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배열표를 보게 한번 볼게요. 자, 배열표가 이제 조금 바뀌었죠? 어, 이제는 배열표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자, 육 번의, 어, 주변의 수가 오 번과 칠 번입니다. 오 번과 칠 번. 네.
자, 칠 번은 여기에 칠 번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여기에 칠 번이 있으면은 십육 번과 날일자가 되죠. 오 번, 어, 칠 번이 여기 있으면은 십육 번과 날일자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날일자 형태가 안 되죠. 오 번은 오 번은 현재 상태에서는 날일자 형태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 번은. 자, 이십일 번. 네, 이십일 번. 자, 이십일 번. 날일자 형태가, 어, 이십일 번. 지금 날일자 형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날일자 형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십칠 번. 예, 이십칠 번. 삼십이 번과 날일자 형태 되죠. 이십칠 번은 삼십이 번과. 자, 삼십팔 번 역시, 어, 날일자 형태 안 되고 삼십육 번도 날일자 형태 안 됩니다. 어, 어, 안 되고 있죠. 그런데 맥을 잡는 번호 육 번, 예, 이 육 번 십일 번하고 날일자 형태 되죠. 맥을 잡는 번호가 십일 번하고 날일자 형태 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번, 예, 이십이 번은, 어, 지금 현재 날일자 형태가 되지 않고 있고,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삼십구 번하고 당, 당첨번호 삼십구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그리고 이십육 번, 삼십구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어, 그러니까 이십이 번은, 이십이 번은 날일자 형태가 안 되지만은 이십사 번과 이십육 번은 날일자 형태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칠 번은 삼십이 번과, 그러니까 삼십팔 번, 삼십육 번은 날일자 형태가 안 되고 있고요. 요 두 개는 날일자 형태가 안 됩니다. 근데 삼십칠 번은 삼십이 번과 날일자 형태가 되는 상태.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이십사, 이십육, 삼십칠. 요 부분, 예, 요 부분 좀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리고 육 번. 자, 날일자 형태 되는 게 육 번, 예, 그 다음에 칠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예, 삼십칠 번. 이렇게만 지금 날일자 됩니다. 육, 칠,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삼십칠이 날일자 형태 됩니다. 이렇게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당첨번호와, 어, 당첨번호를 이렇게 보면은, 자, 일 번은, 예, 일 번은, 일 번은 지금 날일자 형태에 의해서 가지고 올 번호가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이 날일자 형태로 갖고 오는데, 이거는 맥을 잡았던 번호죠. 일 번이, 자, 일 번이 여기에 칠 번, 육 번, 칠 번, 육 번 하면은 육, 일 번과 육 번이 어, 날일자 형태의 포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또 맥을 잡았던 번호이기도 하고, 그래서 육 번을, 어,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팔 번, 예, 팔 번은, 어, 지금 현재 맥을 잡을 수 있는 번호가 아니죠. 어, 날일자 형태가 되지가 못하죠. 그리고 십이 번도 날일자 형태가 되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사 번은 일 번하고 일 번하고 십사 번하고 일 번하고 십사 번하고 날일자 형태가 되죠. 이렇게 날일자. 십오 번은 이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이렇게 날일자 됩니다. 자, 삼십사 번, 아, 삼십삼 번, 예, 삼십삼 번 날일자 형태가 지금 안 돼주죠. 삼십오 번 역시 이 삼십오 번은 사십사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삼십오 번은 사십사 번하고 이렇게 날일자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어, 봐보시고, 어, 쭉 해보시, 어, 분석을 해보시면 됩니다. 제가 또, 어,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또 올릴 때, 어, 자세하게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조금 늦었죠. 에, 뭐 또 주무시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동영상 올라오는가 또 기다리고 계시는 분도 아마 있으리라고 봅니다. 아무튼 이번에, 어, 멕시코하고 우리 대한민국하고 축구를 했는데, 어, 육 대 삼. 어, 잘하기는 잘했어요. 근데 멕시코가 워낙 잘하니까. 멕시코가 피파 랭킹 십일 위예요. 어, 피파 랭킹 우리보다 월등히 잘하죠. 그리고 또 뭐 선수들이 월등한 기량을 가지고 있는 뭐 선수들이 워낙 또 많았죠. 어, 우리가 결코 못한 것은 아닙니다. 육 대 삼으로 졌지만은 그래도, 어, 선수들이 참 열심히 했어요. 어, 워낙, 어, 멕시코가 강팀이다 보니까, 어, 어, 그래서 조금 뭐 나름대로 아쉬운 부분도 있고 그래요. 예, 워낙 이렇게 치열한 경기였어요, 오늘은. 아무튼 뭐 그렇게 위안을 삼아야죠. 예, 아무튼, 어, 감사합니다. 예.
자, 좋아요와 구독, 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배구는 이겼어요, 일본하고. 어, 배구는 또 일본한테 이겼으니까 우리 일본한테는 반드시 이겨야 되겠죠? 예, 그래서 배구는 일본한테 이겼습니다. 아무튼 배구 선수들한테 축하 격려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